예, 마이너리그 4강전. 네, JM티라노 대 Headdino 원신입니다. 첫 번째 경기고요. 맵은 프로텍트 엘다입니다. 자, 먼저 1시부터 보죠. 1시 JM티라노입니다. JM티라노. JM티라노고요. 그 다음에 5시 Headdino 원신입니다. Headdino 원신. 자, 이 두 분 경기도 굉장히 생소하죠? 네, 마이너리그의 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뉴비 대전입니다. 뉴비 대전. 뭐 두 분 다 오래 하시긴 했으나, 예, 하신지 최근에 활동하신 분들이죠. 네. 자, 이번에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JM티라노 에그네스트 먼저 올립니다. 자, 솔저 지금 파워맨, 아니 저 빌드맨도 올라가면서 솔저하우스 찍겠죠? 네. Headdino 원시인도 솔저하우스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보죠. 계속해서 뽑아주고 있고, 예, 일단은 Headdino 원시인이 최근 상승세라서, 예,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보죠. JM님도 굉장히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이분도 굉장히, 예, 초보자였었는데 최근에 저랑 싸웠을 때 좀 굉장히 빡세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예, 주고받고, 예, 굉장히 실력이 많이 늘어난 것 같더라고요. 이 JM님. 예, 계속해서 리그 참가하시면서 실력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게임도 많이 하시고. 네. 자, 일단 마소스가 내려가는데요. 원서치로 가네요. 예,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JM 티라노의 마소스. 네. 자, Headdino 원시는 파워맨 찍고 있네요. 자, 그러면서 솔저 뽑아주고 있고요. 자, 인터넷이 안 좋네요. 일단 마소스가, 자, 이거 그냥 올라가면 못 봐요. 네, 그렇습니다. 올라가야 돼요. 자, 이렇게 봤고요. 자, JM티라노 먼저 진영 파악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Headdino 원신의 파워맨도 원서치로 올라가네요. 자, 벨로시스 뽑아주네요. 네, 좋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확인했죠? 진영 파악한 Headdino 원신의 파워맨입니다. 진영 파악했고요. 자, 컨트롤 안 해주나요? 449. 자, 31 남기고 죽나요? 오래 오래 사네요. 네. 끝까지 컨트롤 해주고 있는 Headdino 원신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앞에다가 blacksmith 지어주네요. 네. Blacksmith 지어주고 있고요. 자, 배리어 거의 다 완성됐네요. 자, 솔저 뽑아주면서 아무래도 불솔저 전략일 것 같아요. 네. Headdino 원신은 불솔저예요.
그리고 JM티라노는 지금 벨로시스 계속 뽑고 있죠? 예. 자, blacksmith 완성됐습니다. 불화살 찍겠죠? 자, 이러면서 랜드네스트 올라가고 있는 JM티라노입니다. 네. 올라가고 있고요. 자, 빌드맨을 한번 더 검색하러 가네요. 자, 불화살 찍고 있어요. 불화살 뽑고 있고, 계속해서 경험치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자, 랜드네스트 40% 정도 완료됐고, 아직까지는 에그 네스트 안 올리고 있고, 벨로시스 구성인 거 확인했죠? 자, 올라가려고 했는데 안 올라가죠? 내려가죠, 다시. 자, 불화살 계속해서 보충해주고 있는 Headdino 원신입니다. 자, 보죠. 계속해서 blacksmith에서 불화살 찍고 있고요. 이 불화살 같은 경우에는 건물을 굉장히 잘 때리고요. 건물 데미지가 굉장히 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불이 이렇게 활활 타오르면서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마서스가 다량 있을 때 굉장히 좋죠. 유닛 뭉쳐있을 때 굉장히 좋아요. 네, 이게 바로 원시인의 특징이죠. 네, 자, 이러면서 powerhouse 짓고 있고요. 아무래도 후반 도모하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앞마당 멀티 가져갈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죠. 자, JM티라노는 이속업 찍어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보니까 딜로포스 벨로시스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찍어주고 있거든요. 이러면서 업그레이드 가고 있고요. 지금 벨로시스, 그러니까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찍히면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한타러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앞마당 멀티 checking하고 있고요. 자, 빌드맨 올라가나요? 아직 안 올라가고 있고, 자, 앞마당 checking하고 있어요. 자, 벨로시스, 딜로포스까지 나온 거 확인했고요. 자, 내려가야, 자, 일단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찍혔죠? 이동속도 업그레이드 찍혔고요. 지금 부대 지정하는 것 같아요. 내려갈 것 같아요. JM티라노. 아닌가요? 제 기운가요? 자, 스톤타워 짓고 있는 Headdino 원신. 일단 수비 한번 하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내려가나요? 마서스 뽑아주고 있는데 내려갈 것 같아요. 내려갑니다. JM티라노. 내려갑니다. 지금 이속업 돼서 굉장히 빨라요. 자, 일단은 내려가는데요. 일단 스톤타워 부랴부랴 짓고 있는 Headdino 원신. 자, 내려온 거 확인했죠? 자, 입구. 자, 무시하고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라서 산개 잘해야 돼요. 산개. 아, 지금 막혔나요? 자, 막혔습니다. 아, 이거 막혔어요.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막혔고요. 이러면요, 영러시 갑니다, 지금. 영러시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자, 좋습니다. 지금 솔저와 자이언트 통해서 올라가고 있는 Headdino 원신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에스코모이드 지금 부랴부랴 치고 있고요. 자, 일단 좀 시간 좀 끌어줘야 하는데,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이거 그대로 뚫릴 거 다이노스 나와야죠. 다이노스 나와야 됩니다. 이거 산개 잘해야 돼요. 산개도 잘해야 되고, 다이노스 나와야 돼요. 자, 일단 자이언트 찢어졌고요. 자, 에스코모이드 잘라주고 있고, 다이노스가 좀 나와야 될 필요가 있어요. 막나요, 근데? 아, 다이노스 너무 늦게 나왔어요. 아, 이거 못 막죠? 못 막아요, 이거. 불화살이 너무 많아서. 다이노스 다 대동해서 막아야죠, 일단은. 아, 아까 막았으면 좀 피해를 좀 줄일 수 있었는데, 예, 호미로 막고 가로로 막고 있는 지금 JM 티라노입니다. 아, GG. 자, 이렇게 하면서 첫 경기, 예, Headdino 원신이 가져갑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